안녕하세요. 여기는 화명동에 있는 원룸텔입니다. 원룸텔. 아, 3평 정도밖에 안 되는 곳이고요. 아, 여기 김밥을 이렇게 놔둬가지고 벌레가 지금, 아, 여기도 쓰레기집입니다. 여기도 쓰레기집. 아, 일단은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작업을 하긴 괜찮은데 이거 <coughs> 멘탈이 강해야 됩니다. <coughs> 아, 알러지가 <coughs> 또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아, 벌레들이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냄새가 너무 납니다. 일단은 치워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말고도 다른 방도 있어요. 화명동입니다. 오늘은요. Oh my god. <laughs> Oh my. 첫 번째 방은 다 치웠고요. 화장실까지 깔끔하게 제가 다 치웠습니다. 아, 벌레가 있어가지고 두 번째 방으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원룸텔 이런 데라서 조용히 해야 돼요. 야, 아직도 이렇게 좁은 곳에 사시는 분이 많다니, 하, 참 힘든 세상입니다. 여기는 창고로 쓰셨던 것 같더라고요. 하, 이게 진짜 쓰레기집이지. 아, 여기를 치워야 합니다. <coughs> 화장실은 어떤가? 응? 누가 들어가셨나? 아, 하여튼 이렇네요.